좋습니다.
Good.
발조심. 오케이, 좋아요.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케이, good 패스. 어, nice nice nice.
몸 돌리고 몸 돌리고 오케이. 올려. 앞에 앞에 뒤에 예.
너무 안 가도 돼, 너무 안 가도 돼.
아, 죄송합니다.
어, nice nice.
패스 안 돼, 패스 좀만 더 찍어봐. 좀만 더 찍어봐.
아, 좋아요. 와우! 발조심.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됐다. 오! 역시. 오, 잘 막습니다.
돌아. 주고 가, 주고 가. 언제 언제?
빨리 돈다, 조심.
아이고.
오케이. 오, 키퍼님 좋아요.
천천히.
오, 조심 조심.
오케이. 예, 좀만 세게, 좀만 세게.
발조심 발조심. 아, 수비 좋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제 이거 이거 내 거. 뛰어, 뛰어. 주영 상관, 주영 상관.
어, 좋아요.
하이 조심.
뭔가 뺏겨도 되니까 조금만 더 세게. 오케이.
위치 좋아요. 위치 good. 오른쪽 크게 돈다. 조심.
어,
뒤 투면, 뒤 투면.
오, 양치 좋습니다.
중앙 조심. 중앙.
오케이, good 수비.
사람만 사람만.
앞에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알았어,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자리, 자리.
야, 저 뺏기면 안 돼.
발조심.
아, 아 진짜 미안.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양팀 다 좋아요.
좋아, 가운데 좋아. 가운데 가운데 좋아. 안 들어, 들어가줘, 들어가줘. 공격 한 명.
오, 조심 조심. 잠깐만요. 자, 볼 뒤로 뺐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아, 예, 그래, 그래.
아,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매너 좋아요.
돌아, 돌아. 왼쪽, 왼쪽.
가요, 보자, 가요, 가요. 뒤에 돈다. 중앙 조심. 좌측. 좌측에 많다. 네.
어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Sorry, sorry, sorry.
어, 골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또.
나이스 샷, 나이스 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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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 키퍼님 좋다.
반대, 반대. 빨리, 패스, 패스, 패스.
오케이. 아이, 까비 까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센터 좌우측 하나씩 다 비었다.
어, 확실하게 죽는다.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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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숨 쉬어, 숨 쉬어.
클리어.
형, 형, 형.
헤이.
형, 뒤에도 있어.
나이스.
헤이, 뺏기면 안 돼. 왼쪽, 왼쪽.
오이.
가운데. 상준.
와, good 패스.
캐치.
이야. 어, 좋다 좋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안 돼. 오른발로 차부터. 내려, 내려.
다시 간다.
발조심.
어, 선점이 good.
와, 키퍼님 좋다. 어.
Nice.
와우.
우샤 우샤.
아까는 좋았어.
야.
뒤 크게 조심.
야, 영 대 영. 아직까지 영 대 영이에요.
사이로 돌아요, 사이로.
없으면 가운데로 쭉 내려갔다. 김 못해. 왼쪽, 왼쪽.
클리어.
와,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뒤에, 뒤에. 올라, 올라, 올라.
야, 좋다 좋다. 야,
제발 반대.
됐다. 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내려와, 내려와, 숨 쉬고, 내려와, 숨 쉬고, 내려와, 숨 쉬고.
야, 블, 레드팀 갑자기 앞서고 있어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자, 블루팀 마지막 게임입니다. 한 골 넣어봅시다.
좋아, 좋아. 좋았어.
야, 지금 키퍼님 한 골밖에 안 먹었어요, 지금 키퍼님. 와.
좌측 윙 봐줘야 돼. 뒤에서 뒤에 있는 사람은 앞에 봐줘.
없어 없어 없어. 없대. 없다 없다 없다. 튀어나가면 안 돼. 앞에 봐, 앞에 봐, 한 칸 봐.
와! 와! 나이스 키퍼. 와! 또 역시, 또 역시, 또 역시입니다.
오. 어, 나이스. 주면 골이다.
와!
야, 뒤 온다, 손에 봐.
와! 좋다, 좋다.
오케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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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뒤 봐. 아니 맞아.
안 다치게.
윤우.
와! 와! 골이 안 들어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뺐. 오케이.
야, 좋아요, 양팀 다.
어, 나이스.
야! <laughs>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재밌네, 재밌네요. 좋아요.
왼쪽, 형 왼쪽. 버려, 버려. 내 거, 내 거, 내 거. 간다, 간다. 지나간다.
발조심. 오케이. 이거! 이것도 막나. 야! <laughs> 야, 좋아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앞에 사이.
만약에 안 튀나가 튀어 나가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오. 영도 조심. 우측 뒤 봐요. 앞에 봐 보지 마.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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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측 뒤. 빡. 빡.
아, 좋습니다. 양팀 다. 자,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아, 나이스 드리블. 아, 골이 안 들어가, 골이. Nice, nice.
뒤에, 뒤에, 뒤에. 내 거, 뒤에 내 거, 뒤에 내 거. 뒤에 내 거.
안 다치게. 자, 플레이.
왼쪽, 왼쪽.
와, 나이스. 야, 골대 몇 개야. 자, 아웃, 아웃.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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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빨리. 쉬운 거, 쉬운 거야, 쉬운 거.
어, 좋아요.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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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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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good.
가자, 가자. 없다, 없다. 야, 나와, 나와, 나와. 들어가, 들어가, 삼이. 앞에 쪽, 앞에 쪽. 앞에 쪽.
주고 가야 돼, 주고 가야 돼. 아니,
안 나온다.
자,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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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블루 볼 하겠습니다. 블루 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우측 뒤 하나, 우측 뒤 하나. 센터.
안 다치게. 아, 까비.
제주, 이거 맞춰줘, 맞춰줘. 킹만 맞춰줘. 아, 뭐야. 나이스.
어, 나이스. 자, 팔 분 남았어, 팔 분. 자, 십 분 동안 지금 무실점이야, 양팀 다.
올라가지, 친구 올라오고.
아, 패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온다, 온다.
아, 나이스. 플레이. 발조심. 자, 플레이. 안 다치게.
빠르게 빠르게.
됐다. 아, good 선엽이.
그건 아니야.
선엽, good, good. 좋아, 좋아.
오호. 좋습니다.
클리어해야 돼, 클리어해야 돼.
아이, good 수비 발조심. 야, 이거 또 막나.
빠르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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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헤이.
오, 가지고 오른쪽, 오른쪽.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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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됐다.
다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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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뒤로.
좋아요.
좁혀, 좁혀, 좁혀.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돈다. 왼쪽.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안 다치게. 와, 키퍼님들 다 막고 있어요 지금.
때려 그냥.
와. 야. 자, 육 분 남았어요. 한 골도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 nice nice nice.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요. 블루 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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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윙 뒤 봐줘.
가지마, 가지마. 내려, 내려.
말조심, 말조심. 오, 자, 잠깐, 잠깐만요. 자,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잠깐만요. 볼 뒤로 뺄게요. 잠깐만, 잠깐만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자, 안 다치게 볼 뒤로 빼겠습니다. Nice, nice, nice 매너. 자, 플레이, 플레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플레이.
한 번 잘 뺏어놓고 그 다음에는 살았다 간다 생각을.
저 압박감이 우리가 이 정도.
자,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어, 뭐야? 어, 나이스 패스. 어이, good 패스.
여기 여기 바로 바로 앞에 태진 태진이 형. 와 와 와 씨. 에이. 나, 나 오른쪽 오른쪽. 가 가 가 가.
안 다치게.
심판만 심판만.
야! 와, 키퍼님 끝까지 있다.
돌아 돌아 돌아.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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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뒤에 간다. 빠르게 해야 돼.
아, 삼 대 일! 야! 드디어 골 들어갔어요. 야, 사, 사 분 남겨놓고 일 대 영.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좋아요. 자, 플레이, 플레이.
이거 근데 이길 수 있어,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좋아. 수비, 수비 기본 가야 돼, 수비 기본.
자, 사 분 남았습니다, 이제.
앞에 가도 돼, 앞에 가도 돼. 나도 나도. 없어, 없어, 없어. 필요 없다. 좋아, 좋아, 좋아. 가야지, 가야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잠깐만, 잠깐만요. 파울 하겠습니다. 파울, 파울. 잠깐만요, 잠깐만요. 파울. 네, 자, 하겠습니다. 자, 파울 하겠습니다. 사가고. 자, 지금 블루 볼 할게요. 자, 플레이.
아니야, 그러면은 좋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자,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파울을 끊어도 괜찮아. 그런 건 플레이 좋은 거래.
공간, 공간, 공 돌리고. 언제 언제 안 돼. 질문만. 언니는 끝까지.
오케이. 자, 레드, 아, blue ball, blue ball.
형 비온데?
못 돌게 못 돌게. 아니야.
발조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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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운데 가야 돼, 가운데. 야, 태진, 태진 뒤에, 뒤에.
안 다치게. 오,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돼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안 다치게. 좋습니다.
계속 계속.
자, 나이스. 어, 나이스 매너 좋습니다. 자, 이 분 이십 초 남았습니다. 플레이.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그대로 유지. 형, 쭉 쪼야 돼, 쪼야 돼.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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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태진이 와, 씨, 태진이 잘못했다. 생각도 못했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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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좋아요.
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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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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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혼자 있죠, 혼자 있죠, 혼자 있잖아.
해야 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자, 이제 일 분 이십 초.
나이스.
자, 화이팅! 블루팀 마지막까지 화이팅! 자, 플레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뒤에 내 거. 현진이 뒤에 내 거.
발조심 좋아요. 오, 이 번님 나이스 센스.
에이, 에이. 반대, 반대, 반대. 밟아 이래야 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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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자, 또.
오케이, good 수비.
바포스, 바포스, 바포스. 한번 있어, 한번 수비. 안돼, 안돼.
발조심. 야, 나이스 키퍼.
딜레마, 딜레마, 발로 치고.
와, 오 번 좋았다.
확실하게.
야! 오케이.
나이스.
숨 쉬고 우리 다음 게임.
올라가죠, 올라가죠, 올라가죠. 가운데 밟고.
한 골 더, 한 골 더.
요. 와, 나이스. 살았다.
다시게. 오케이. 자, 블루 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웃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사이 사이.
발조심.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